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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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정신건강 매거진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그 이혼에 관한 이야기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외래로 이혼 관련된 문제로 많이들 오시죠?
이혼을 고민해서 오는 분들이 이제 여자분들도 많으시고 남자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.
음,
그런데 이제 이혼을 그러면은 생각하게 된 원인이 이제 말씀하신 대로 외도가 정말 많고 이제 폭력, 그 다음에 술이나 도박, 이런 경제적인 문제, 이런 것도 꽤 좀 많은 원인을 좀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.
음, 음. 네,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예전에 보면 이혼의 이유를 그냥 성격 차이라고 한다는 것 자체가 서로 간에 뭔가를 더 많이 나눠보거나 또 갈등이 있었으면 이거를 해결을 해 보려고 하거나 이런 노력들이 조금은 우리에게는 부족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, 그런 분위기가 아직 조성이 되지 않았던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제는 갈등을 겪으시면 또 이혼을 앞두시면 실제로 저희한테도 부부치료를 많이 오시더라고요. 어떤 분은 부부치료 하신 분 얘기 중에 인상적이었던 게, 내가 결혼은 정말 고민을 아주 많이는 하지 않고 했었지만 이제 이혼만큼은 정말 고민을 많이 해보고 제대로 된 고민을 한 뒤에 내가 하더라도 하겠다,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 보통 이혼 문제로 고민해서 병원에 오실 때는 이제 이혼을 하고 직후에 오시고 뭐 이제 이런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정말 이제 이혼을 해야 되나 하는 정도로 심각한 고민을 가지고 막 지내다가 막 잠도 못 자고 우울해지고 막 불안초조가 너무 심하고 막 손 떨려서 일이 안 되고 이제 이러면서 보통 병원에 많이들 오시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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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저희들한테 이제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혼을 하고 싶다. 이제 이혼을 해야 될까요? 뭐 말아야 될 거 이런 걸 많이 당연히 자연스럽게 물어들 보세요. 근데 저는 이제 그런 분들께 늘 공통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. 즉 우리가 이제 이혼 그리고 뭐 어떤 회사를 퇴직하는 거, 그리고 학교를 다니다가 자퇴하는 거, 이제 이런 거의 공통점은 비가역적인 거, 즉 되돌이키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들이잖아요. 그리고 반면 이제 이혼보다는 별거, 그리고 퇴사보다는 휴직, 그리고 자퇴보다는 휴학 같은 것들은 상대적으로 좀 가역적인, 즉 조금 이 상태를 다시 되돌릴 수 있는, 좀 더 수월하게 이제 그런 선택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지금 막 이렇게 잠도 못 자고 불안하고 우울증이 심하고 이럴 때 내가 어떤 결정을 내리는 거는 최소한 좀 뒤로 미루는 게 좋다. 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지금 이혼을 하느냐 안 하느냐를 결정을 지금 당장 하는 것보다 지금 이렇게 우울하고 불안하고 이런 게 상당히 좀 해소가 되고 보통 한 두세 달 정도만 지나도 훨씬 좀 냉철해지고 차가워지고 이성적이 되시거든요. 그러면 그렇게 됐을 때 이혼 여부를 결정하고 이제 그렇게 하시는 거를 꼭 좀 제가 권유를 드리는 편입니다.
이제 이런 과정들이 어떻게 보면 그래도 부부 치료를 하겠다고 오신 것 자체는 어쨌든 그래도 한번 기회를 가져보겠다고 하는 거여서 그 부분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이 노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또한 우리는 서로 사실 부부라는 게 전혀 다른 환경에서 자라난 두 사람이 만나서 또 다른 가정을 이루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갈등이 없을 수가 없죠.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되는 건데, 많이들 이런 갈등을 해결하는 이런 과정들을 잘 안 거쳐 본 것 같아요. 결혼할 때는 좋았고 연애할 때 뜨거웠고 즐거웠지만 아이 낳고 나면 따로따로 떨어져 살게 되면 서로 간에 잘 모르고 오히려 부부 중심이 아니라 우리는 아이 중심의 그런 가족으로 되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거든요. 그러니까 아이 중심으로 가버리면 남편도 아이한테 가 있는 부인한테 서운하기도 하고, 부인은 아이를 돌보고 있다 보니까 남편은 왜 나를 안 도와줘 하면서 남편에 대해 서운할 수도 있고, 그렇게 되면 부부가 서로 간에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는 과정들이 많이 부족하고 서로의 이해가 많이 떨어지게 되죠. 이 사람이 이런 줄 몰랐다. 물론 당연히 그럴 수 있고 연애할 때는 몰랐던 같이 살면서 이런 부분이 나올 수 있는데 이제 와서 나에 대해 식은 거야? 나한테 왜 이래? 라고 해버리면 이거는 이 변화의 과정을 인정 안 하는 거고 갈등을 조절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벌어지고 더 악순환이 되는 거겠죠. 네.
또 이제 저는 또 요즘에 굉장히 좀 많이 보는 케이스는 부부가 이제 원 가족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들도 생각보다 굉장히 많더라.
네.
이 원 가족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얘기는 예를 들면 이제 연애 때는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죠. 이 사람이 자신의 부모님에게 굉장히 좀 극진하게 하더라. 굉장히 예의 바르고 이제 굉장히 이제 자기 가족과 잘 지내는 그런 모습을 보고 아, 저런 사람이면 결혼을 하고서도 자기 가족을 잘 챙기겠구나, 이런 생각이 이제 결혼을 했는데 막상 이제 결혼해서 알고 보니까 자기 가족에게 너무 잘하는데 그게 이제 지금 내 가족에게는 그 중심에서 벗어나 버린다는 거죠. 원래 가족, 원래 부모님의 말을 듣는 것을 더 우선순위가 돼버리게 된다거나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뭐 돈을 벌면 나 배우자 혹은 아이들에게 가는 게 아니라 원래 가족인 부모님이나 형제들을 돕는 데 더 많이 쓴다거나, 이게 이제 뭐 옛날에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을지는 모르겠지만 요즘도 캥거루족 이런 식으로 아직은 부모에게 독립하지 못한 성인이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됐고, 그게 결혼 후에도 그런 생활로 이어져서 새로운 가족을 형성하는데 굉장히 좀 걸림돌이 되는 경우도 있더라. 이런 경우들도 심심치 않게 좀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이제 말씀 들어보면 결혼을 이제 잘 하고 이제 이혼을 안 하고 최대한 안 하고 이제 이렇게 가정 생활을 잘 유지할 수 있게 하기 위한 사실 첫 번째 발걸음이 성숙한 사람들끼리 결혼을 잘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사실은 이제 이혼까지 간다는 거는 밸런스를 결국엔 잘 못 맞추고 화합을 잘 못하고 균형을 결국에는 이제 이렇게 잘 맞추지 못하고 이제 이런 의미라서 처음부터 이렇게 경제적으로나 또 심리적으로 독립을 못한 상태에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시작 전부터 이제 사실 문제가 되게 삐그덕거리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그게 점점 곪는 거죠. 그래서 자식도 생기고 하면서 점점 더 곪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이제 좀 이렇게 파탄에 이르게 되고 그러는 게 아닐까 좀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습니다.
우리가 건강하게 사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사랑과 일이라면 일에 대해서는 너무 많이 고민하고 비전을 가져야 된다고 항상 교육하지만 너 어떤 사람을 만날 거야? 혹은 어떤 사랑을 할 거야? 요거에 대해서는 너무 우리는 교육적으로든 혹은 경험적으로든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이 사랑에 대해서는 많이 비중을 두고 있지 않은 게 현실인 것 같고요.
최대한 좀 이혼을 안 하고 어떻게든 좀 결혼을 유지해 보려고 하고 이런 분들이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훨씬 많기는 많습니다. 아직도 뭐 우리나라가 이혼율이 높고 어쩌고 해도 정말로 이렇게 보면은 어떻게든 이제 외도를 해도 최대한 좀 이 결혼을 가정을 유지하려고 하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저는 상담을 하면서 최대한 그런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 그럴 이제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좀 돕는 게 또 정신과 의사의 역할이라는 생각이 또 좀 들었습니다.
네, 이전환 선생님 말씀하신 거 정말 100% 동감하고요. 우리가 이렇게 뭐 외도, 배우자의 외도, 도박, 경제적인 무능, 폭력, 뭐 냉대 이런 막 문제들을 가지고 병원에 오고, 혹은 이제 그걸 주변 사람들이 알게 되면 쉽게 그렇게 얘기를 해요. 왜 이혼 안 했어 지금까지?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밑바닥엔 다 다른 이유들이, 그 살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분명히 있거든요. 그걸 이제 우리는 통속적으로 아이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살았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뭐 꼭 그게 아이뿐만이 아니라 그 결혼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도 당사자들에겐 당연히 존재합니다. 그런 것들을 다른 사람들이 함부로 왜 이혼하지 않고 그렇게까지 살아? 그건 네 책임이야 라고 얘기하는 건 좀 저는 좀 심하다고 생각을 하고, 자녀들이 끌고 오는 경우들도 있어요. 우리 엄마 이혼 좀 하게 도와달라고.
근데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녀들이 결정할 수 있는 문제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제3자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그건 자녀라고 해도 뭐라고 하기에는 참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이혼하지 않는 이유도 충분히 들어보고 그 우려가 되는 부분들이 있을 거거든요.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듣고 그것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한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세워나가면서 만약에 이혼을 해야 된다고 하면 정말 이혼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것. 이제 그게 이제 정신과 의사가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, 다른 사람들이 제3자가 쉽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. 저는 이 얘기는 정말 꼭 해드리고 싶은 그런 부분입니다. 네, 저희가 이혼에 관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오늘은 이혼에 대해서 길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. 어떤 경우로 인해서 이혼을 하기 위해서 오시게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고, 그분들의 어떤 마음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거든요. 2편에 이어서 좀 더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로 달아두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정신건강 매거진이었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